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성공투자연구소 최프로입니다. 오늘 7월 28일 월요일이고요. 두산에너빌리티가 지난주 3거래일 연속 시세 전환 흐름 이어가면서 5일선 위로 안착을 했다가 오늘 장 초반에 마이너스 3.8% 하락하면서 21선까지 무너졌다가 현재는 21선 위로 안착하면서 63,600원에 거래가 되고 있는 모습인데요. 현재 원전 섹터에 어떤 악재가 있다거나 그런 부분은 전혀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오늘은 삼성전자랑 한화오션 쪽으로 강한 수급이 몰리면서 전체적으로 시장 흐름을 좀 주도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앞으로 주가에도 좋은 영향 미칠 수 있도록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두산에너빌리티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먼저 실시간 수급 현황 잠깐 체크해 드리면은 현재 외인이 1213억 순매도세 키우고 있는 상태고, 기관도 112억 정도 순매도세 키우고 있는 상태고요. 투자자별 매매 동향도 보시면은 지난 2거래일 동안 기관 외인이 집중 매수세 키우면서 시세 전환 흐름을 이어갔는데, 오늘은 외인이 집중적으로 차익 실현 매물 쏟아지면서 다시 한번 하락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중요한 거는 말씀드렸듯이 현재 이 원전 섹터에 어떤 악재가 있다거나 그런 부분은 전혀 없으니까 절대 지금 자리에서 흔들리지 마시고, 어쨌든 물량 어느 정도 소화하면서 다시 한번 상승 추세는 만들어 갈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 감안해서 현재 걱정하지 마시고 대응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어서 오늘 거래대금 상위 잠깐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위가 삼성전자, 그리고 2위가 한화오션, 예, 그리고 3위가 SK하이닉스, 그리고 4위가 두산에너빌리티. 오늘 거래대금 현재까지 6,612억 정도 나온 상태고요. 6위는 한국전력, 그리고 7위가 두산테스나, 그리고 8위가 한국항공우주, 9위가 효성중공업, 10위가 현대중공업이고요. 지금 보시면은 삼성전자랑 SK하이닉스 여전히 반도체 섹터로 강한 상승 흐름 보이고 있고, 지금 삼성전자는 오늘도 테슬라에서 AI 인공지능 칩 생산 관련 이슈로 인해서 오늘 현재 5% 넘게 상승 중에 있는 모습이고, 2위가 한화오션 같은 경우 오늘 7% 넘게 상승하면서 여러분 아시겠지만 한미 관세 협상에 어떻게 보면 하나의 지렛대 역할을 하는 종목으로 해서 굉장히 강한 좋은 모습 보이고 있는 상태고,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 여전히 원전 대장주로 해서 거래대금 현재 4위, 그리고 한국전력도 원전 관련 섹터, 한국전력 같은 경우는 오늘 3%대 상승 흐름 보이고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두산 테스나가 지금 삼성전자랑 대략 22조 원 공급계약 체결하는, 그 두산 테스나는 그 시스템 반도체 테스트 기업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오늘 삼성전자발 어떻게 보면은 호재로 오늘 상한가 간 상태고요. 그리고 한국항공우주 요거 방산 지금 대장주급으로 가장 좋은 흐름 보이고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효성중공업은 전력기기 관련 섹터고요. 그리고 현대중공업 그거 조선 관련 섹터. 그래서 지금 시장 주도 섹터 보면은 현재 조선, 반도체, 원전, 그리고 방산 쪽 이렇게 시장 주도 섹터가 어느 정도 다시금 형성되고 상반기에서 좀 다시 한번 주목 못 받았다가 다시 한번 올라오는 종목들이 있는가 하면은 조선, 방산, 원전은 여전히 강한 주도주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절대 두산 에너빌리티는 현재 자리에서 흔들릴 만한 부분은 전혀 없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여러분 현재 65,000원 이하에서는 사실상 분할 매수로 접근도 가능하고 신규 타점으로 해서 조금씩 모아가는 자리로도 괜찮은 자리라고 보여지는 구간이기 때문에 만약에 좀 더 물량 늘리고 싶으신 분은 65,000원 이하에서 분할로 접근은 가능하다는 거 꼭 염두하고 체크하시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 지금 현재 요 박스권 흐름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상태인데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 어떻게 보면은 지금 현재 3분기, 4분기로 갈수록 두산 에너빌리티는 계속적인 수주 상승으로 수주는 이어질 거기 때문에 다시 한번 상승 모멘텀과 함께 또 한번 강한 상승이 나올 그런 구간에 있는 건 분명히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지금 이 자리에서 계속적으로 조정으로 인해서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 강하게 상승하기 위한 응집하고 있는 구간이라 보시면 되시고, 지금 단기 상승에 따라서 지금 현재 이 구간 상승으로 인한 어느 정도 물량을 계속적으로 소화하고 있는 구간이라 보시면 되는데, 중요한 거는 지금 외인들이 어느 정도 물량 조절이 끝나면 다시 한번 굉장히 수급적으로 몰려올 거는 확실합니다. 왜냐면은 이번에 관세 협상 이후로 다시 한번 전체적으로 수급이 몰려올 건 맞는데, 지금 중요한 게 우리나라 관세 만기가 이제 8월 1일인데 그 전에 어느 정도 윤곽이 잡혀서 지금 일본이나 EU처럼 유럽연합처럼 대략 15% 정도로 하는 게 최상으로 보여지는데, 만약에 이게 제대로 안 되고 25%로 관세 협상이 되면은 다시 한번 리스크적인 부분으로 조정은 나올 수 있는 구간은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 현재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고 좀 더 안목을 가지고 대응하시면 되는데, 중요한 거는 앞으로 원전 섹터는 전 세계적으로 글로벌 메가 트렌드다 보니까 앞으로 굉장히 좋은 흐름은 분명히 나올 거고, 현재 미국의 SMR 기업 뉴스케일 파워나 오클로 같은 경우는 지금 계속적으로 신고가 갱신하면서 좋은 흐름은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두산 에너빌리티는 원전 대장주로서 굉장히 상승 여력은 충분히 있다는 거 알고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최근 이슈 잠깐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두산 에너빌리티 증권사 동향 잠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메리츠증권에서 두산 에너빌리티 올 4분기 쏟아질 수주로 인해서 장기 상승 곡선 출발점이라고 밝혔는데요. 세부 내용 잠깐 체크해드리면은 두산 에너빌리티에 대해서 올해 4분기 쏟아질 수주가 장기 상승 곡선의 출발점이 될 것이라고 평가하면서 목표 주가를 92,000원, 투자 의견은 매수를 제시했습니다. 그래서 세부 내용 중요한 것만 몇 가지 잠깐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메리츠증권에서는 두산 에너빌리티 올해 2분기 영업이익 컨센서스를 좀 소폭 하회는 했지만 전반적으로 무난했다고 평가를 했고요. 그리고 올해 연간 영업이익 3,700억 원 가이던스 달성은 무리가 없을 전망이라고 밝혔고요. 그리고 올해 4분기에는 체코 원전 그리고 가스터빈 SMR 수주가 모두 집중되는 기간으로 연간 수주 가이던스 10조 7천억 원을 초과 달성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으며, 장기적인 실적 전망 2030년대에 대한 가시성도 높아질 전망이라고 예상을 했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번에 한미 간 관세 협상 및 정상회담 진행 상황에도 주목을 한다면서 미국 정부는 한국에 인프라 투자를 요구하고 있는데 원전에 대한 양국 협력이 강화될 경우 두산 에너빌리티의 잠재적인 전체 시장 규모는 더욱 확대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네, 이어서 유안타증권에서는 두산에너빌리티 2분기 영업이익 컨센서스 부합했고 신규 수주 기대가 된다고 밝히면서 두산에너빌리티 목표 주가를 기존 81,000원에서 목표 주가를 81,000원으로 목표 주가를 제시했고, 투자 의견은 매수를 유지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두산에너빌리티 신규 수주 이제 3분기, 4분기로 갈수록 더 기대된다는 내용으로 유안타증권이 밝혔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오늘 오전에 나온 이슈 하나만 더 체크해 드리겠습니다. 너도 나도 K원전 더 오를까요에는 yes, 다 오를까요에는 글쎄라는 내용으로 기사화 됐는데요. 요 세부 내용 몇 가지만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원전 관련 주요 기업 관련해서 최근 주가 현황 이제 나온 내용인데, 먼저 두산에너빌리티가 평균 목표 주가 73,000원, 그리고 투자 의견은 매수가 좀 더 강했다는 거, 그리고 한국전력 같은 경우가 보면은 목표가 39,667원, 그리고 여기 3개월 수익률 요거를 잠깐 보시면은 두산에너빌리티가 136.2%로 가장 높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이 BHI, 지금 보면은 3개월간 85% 상승했고, BHI 같은 경우는 오늘도 5.8%대 상승 흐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전기술 요것도 올해 34% 정도 상승했고, 지금 한전기술 같은 경우도 오늘 3%대 상승 흐름 보이고 있고, 한전 KPS가 올해 들어서 3개월 수익률 22%, 현대건설 같은 경우가 69.8%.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투자 의견을 보시면은 대부분 매수가 더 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원전 value chain 관련 기업들 앞으로 더 상승 여력은 충분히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되시고요. 예, 여기 세부 내용 중에 중요한 부분 잠깐 체크해 드리면요. 후쿠시마 원전 사고 이후 원전 수출국은 한국, 미국, 프랑스, 중국, 러시아뿐인데요. 이 중에서 미국의 우방국이 접근할 수 있는 시장은 한국, 미국, 프랑스 세 개국이 나눠 가질 수밖에 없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세계 원자력 협회에 따르면은 현재 세계 각국에서 계획 중인 원전은 430기, 45만 메가와트 규모고요. 이 중 자체 개발이 가능한 국가와 친중, 친러 국가를 제외하고는 한국이 접근 가능한 시장이 약 25%, 11만 메가와트 규모로 추산은 되어지고요. 그리고 미국이나 프랑스에 비해서 한국이 가진 경쟁력은 저렴한 가격과 풍부한 경험이고요.
그래서 한국 원전의 발전 단가는 러시아 다음으로 저렴한 편이고, 미국과 프랑스가 최근 수십 년간 원전 건설에 소극적이던 반면 한국은 꾸준히 건설 경험을 쌓아왔다고 밝혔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 지금 이 자리 단기 상승에 따른 일부 차익 실현과 물량 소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 지금 이 자리에서 어떻게 대응하시면 앞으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구독자에 한해서 핵심 내용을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앞으로 두산 에너빌리티의 정확한 일정부터 여러분이 알고 계시면 앞으로 끝까지 안전하게 끌고 갈 수 있는 전망적인 부분, 그리고 정확한 타점적인 부분까지 체크하는 방법에 대해서 핵심 내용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 절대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이거 저희 구독자 한해서 해드리는 만큼 구독 아직 안 눌러주신 분들은 구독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그래서 요거 무료로 혜택 받는 방법 간단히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두산 에너빌리티 통해 가지고 앞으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도록 분석 및 대응 전략 관련해서 핵심 내용 무료로 공유해드리는 방법 잠깐 말씀드리도록 할 텐데요. 먼저 핸드폰으로 보시는 분들은 영상 아래쪽에 보시면 이렇게 제목이 보일 거고, 제목 아래쪽에 조그맣게 더 보기라고 있을 겁니다. 예, 이 부분 터치해 주시면은 바로 이 설명란으로 넘어오면서 아래쪽에 구독자 무료 혜택 링크가 보일 거예요. 이 링크를 터치해 주시면은 바로 옆에 보이는 구독자 무료 혜택 신청하는 양식이 뜰 겁니다. 그래서 이용하실 혜택 선택하는 게 있는데, 첫 번째 분석 및 대응 전략, 요거는 어떻게 보면 필수 선택 사항이라고 보시면 되고, 두 번째, 세 번째는 선택 사항이니까 잠시 뒤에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여러분 받으실 연락처 010 숫자만 정확히 입력해 주시면 되시는 거고요. 그리고 분석 희망하는 주식에는 두산 에너빌리티 두 글자 두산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동의함 제출까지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 작성하는데 10초도 안 걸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딱 10초만 투자해서 제대로 된 핵심 내용, 앞으로 투자 전략 이제 체크한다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 여기 종가 베팅 단타 종목, 요거는 뭐냐면은 여러분들 대응 편하게 종가 3시에서 3시 20분 사이에 종목 추천을 드리고, 다음날 오전 9시에서 10시경에 매도 사인 드리면서 안전하게 수익 실현할 수 있는 도움을 드리는 건데, 이거는 시간적으로 여러분들 정확히 대응 가능하신 분들 체크해 주시면 되는 거고요.
바쁜 직장인분들이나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세 번째 섹터별 주도주 종목, 요거는 보유기간은 2주에서 4주, 그러니까 늦어도 보통 한 달 안으로 수익 실현할 수 있게 도움 드리는데, 최근에 지금 이 섹터별 주도주는 평균 60% 이상 수익권에서 매도했거든요. 그러니까 직장인분들이 그래서 가장 많이 좀 반응 좋았던 게 이 세 번째 섹터별 주도주였습니다. 그래서 요거 체크해 주시고 동일하게 동의함 제출까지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는 거니까 여러분들 절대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두산 에너빌리티로 요거는 중장기적으로 꾸준히 끌고 가면서 수익 극대화하시는 거고, 중간중간 재미있게 유동성 있게 수익 볼 수 있는 거는 종가 베팅하고 섹터별 주도주 요거 선택 체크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예, 어렵지 않으시죠? 네, 마지막으로 내용 정리해드리면 지금 왼쪽에 보고 계시는 차트가 여기 한화오션 차트고요. 그리고 요게 두산 에너빌리티 차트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지금 한화오션도 이 장기 박스권을 돌파하는 시점에 와 있는 상태고요. 두산 에너빌리티도 이 박스권 돌파하는 시점에 와 있다 보시면 되는 거고, 중요한 거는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역사적 신고가가 28만 8천 원입니다. 그리고 두산 에너빌리티는 14만 6천 원입니다. 그리고 지금 여러분 아시겠지만 조선은 이제 조선 슈퍼 사이클이라고 해서 최근 들어서 다시 한번 강한 상승 흐름 나오는 상태고, 원전은 이제 원전 르네상스라고 해서 최근 들어서 굉장히 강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한화오션과 더불어서 이제 장기 박스권 돌파하는 모습이기 때문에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거고, 이거는 쉽게 말씀드리면은 어떻게 보면 정부 정책으로 엮여지면서 국가적으로도 굉장히 크게 지원을 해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 이 국책 사업으로 인해서 앞으로 안전하게 우상향 할 거는 맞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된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앞으로 두산 에너빌리티는 아무리 못해도 목표가 15만원 이상은 안전하게 갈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중간중간 조정이 나올 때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서 수익은 굉장히 크게 차이가 날 겁니다. 그래서 언제 추가 매수, 언제 분할 매도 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 말씀드렸듯이 영상 제목 밑에 더보기 눌러주시고 무료 혜택 링크 통해 가지고 체크해서 도움 요청하시면은 핵심 내용부터 앞으로의 전망 핵심적으로 내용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앞으로 제대로 알고 긴 안목을 가지고 대응하실 수 있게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앞으로 더 좋은 소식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